지난번에 말씀드린 중국의 그 치열한 권력과 파벌 싸움, 그리고 개인 간의 모든 서열 싸움에서 계속 살아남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장쩌민과 후진타오 밑에서 공산당의 통치 이념과 정책에 대한 책사 역할을 했고, 지금도 살아남아 시진핑의 제갈량으로 불리며 시진핑 사상과 일대일로 등 중국이 나아가야 하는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중국 최고 권력자 장쩌민, 후진타오, 시진핑 중 한 지도자와 함께하는 것도 하늘의 별 따기인데, 마치 예전에 중국의 황제의 스승처럼 이 세 명의 지도자를 20년 넘게 연속으로 함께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그 불가능을 실현한 인물이 바로 왕후닝입니다. 중국 고위층은 권력을 쟁탈하기 위해서 너 죽고 나 살기식의 정치투쟁을 진행하는 것이 통상적이고, 중국 공산당의 역사는 동시에 하나의 권력투쟁사입니다. 후진타오와 장쩌민, 다시 시진핑과 장쩌민, 그들 사이에서 정치투쟁은 아주 격렬했고 암살 정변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 치열한 권력 싸움에서 왕후닝은 대학 교수에서 최근에는 중국 공산당 서열 5위에 정치국 상무위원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그는 어떻게 권력 싸움에서 살아남았고 왜 중국 지도자들은 하나같이 그를 곁에 두려 하는지, 현재 중국 최고 권력 시진핑에게는 어떤 조언을 하고 있는지, 이번 편은 흥미로운 인물 왕후닝과 현재 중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왕후닝은 책사입니다. 책사는 말이 없고 오직 주군의 언어로만 말할 뿐입니다. 왕후닝은 평민 출신이라 큰 정치적 배경이 없고 사람됨이 조용하고 고위층에 발탁된 후에도 자신의 정치 세력을 키우지 않았기 때문에 비교적 안정적인 위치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조용히 주군을 움직이는 왕후닝은 살아있는 제갈량으로 불립니다. 2012년 이전 장쩌민과 후진타오의 브레인으로 20년을 지낸 왕후닝은 중국 권력자의 비위를 맞추며 사회주의 대신 권력 중심 자본주의로 흘러가는 당내 부정부패를 방임했고 이상한 이론을 만들어 그들을 옹호했습니다. 그런 왕후닝이 2010년 다시 수행원 명단에 포함되자 사람들은 기회주의자 왕후닝이 또다시 새 주인을 찾았다고 술렁거렸습니다. 현재 공산당은 경제 발전에만 만족하지 않고 세계에 군림하려 하며 미국의 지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중국 공산당을 전방위적으로 저지하면서 시진핑의 왕조는 전대미문의 위기를 맞아 매우 위태로운 상황에 놓였고, 그 배후에는 시진핑의 제갈량 왕후닝이 있습니다. 왕후닝은 1955년 상하이에서 태어났지만 왕후닝의 원적지는 제갈량의 고향과 가까운 라이저우라고 하는데, 태어난 곳도 아니고 원적지인데다가 거리는 거의 서울에서 대구 가는 정도의 거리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짧은 거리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든 제갈량과 엮으려고 하는 게 좀 보입니다.
왕후닝이 학교에 다니고 있던 1966년부터 마오쩌둥의 문화대혁명이 시작되었는데, 마오쩌둥은 학교의 문을 닫아버렸고 학생들로 하여금 홍위병이 되어 부르주아 전문가로 일컬어졌던 교사, 교장, 교수들에게 대항하는 혁명투쟁을 벌이도록 선동했습니다. 옛것은 모조리 숙청하라, 문화교육 정치, 니들 부모까지도. 학생들은 길거리에 나가 문화대혁명이 아닌 사실상 문화대숙청을 벌였지만 다른 학생들과 달리 왕후닝은 홍위병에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1980년대에 이미 청년학자로 명성을 날린 왕후닝은 시사잡지 반해탄의 표지인물로 선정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1989년 천안문 사태 초기 베이징 학생 항의의 영향을 받은 푸단대학에서도 시위가 벌어지게 되고 청원서에 서명을 받기 위해 젊은 교직원들이 왕후닝에게 찾아갔으나 유명한 청년학자로 이름을 날렸던 왕후닝은 응하지 않았고 오히려 항의 반대 문서에 서명합니다. 천안문 사태가 피해 밤을 보내고 군인들이 시위대를 해산시키거나 민간인들을 죽이고 있을 때 왕후닝은 3개월간 프랑스에 피신했습니다. 당시 상하이 당서기였던 장쩌민은 원래 퇴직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육사 천안문 사건 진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최고 권력을 한 손에 움켜쥐는 핵심 인물로 떠오르게 됩니다. 세계경제도보라는 신문은 민주적인 사상을 제창하여 전국적인 여론에 큰 영향을 주는 신문이었는데 장쩌민은 세계경제도보를 폐간시켜버립니다. 세계경제도보의 창간자는 70이 넘은 친번리라는 지식인이었는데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많은 지식인들은 폐간에 반대를 했지만 왕후닝만은 공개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왕후닝의 발언은 장쩌민과 장쩌민의 계파 상하이방의 모략가였던 쩡칭훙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장쩌민이 세계경제도보를 폐간시키자 중국 공산당의 고위층은 만족스러워했으며 장쩌민이야말로 그들이 찾고 있던 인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중국 공산당 총서기가 된 장쩌민은 1995년 쩡칭훙의 강력한 추천으로 왕후닝을 중앙정책연구실 정치조 조장에 임명했습니다. 왕후닝은 장쩌민을 위해 3개 대표론을 만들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자본가의 착취와 압제로부터 노동자 농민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설립된 당이었기 때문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왕후닝의 3개 대표론의 핵심은 공산당이 광범위한 인민의 이익을 대표한다는 것으로 중국 공산당의 이미지를 소규모 혁명가 집단이 아니라 경제적 부를 지켜나가는 민생의 정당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후진타오 집권 때는 왕후닝은 후진타오를 위해 이론을 만들었고 경제 성장만을 추구했던 정책에서 벗어나 분배는 물론 사회 환경 등 모든 분야를 함께 챙겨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루겠다는 조화사회론과 과학발전관을 내놓았습니다.
도대체 왕후닝의 어떤 생각이 중국 지도자들을 매료시키고 있는 것일까? 왕후닝은 기본적으로 강한 국가와 강한 당의 존재를 앞세웁니다. 그리고 이에 기반한 권위주의적 정치체제를 만들어 그들을 강한 권력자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지난 20여 년간 중국을 이끈 상계대표론과 과학발전관, 그리고 시진핑 사상의 공통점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당과 국가 존재를 그 핵심 가치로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왕후닝은 차근차근 권력의 사다리에 올랐습니다. 왕후닝은 시진핑 때도 살아남아 중앙정책연구실 주임으로 모든 중국인들이 꿈꾸고 있는 가장 위대한 꿈이라는 시진핑의 중국몽을 만들어냈습니다. 게다가 왕후닝은 시진핑이 자신의 권력 강화를 위해 만든 신개조 주임 자리까지 맡게 됐는데, 시진핑 시대의 중국은 전통적으로 중국을 이끌어온 중앙정치국 상무위원 7인보다 신개조의 권력이 더 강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것은 중앙정책연구실을 장악한 왕후닝의 머릿속에서 중국의 새로운 표준이 그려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왕후닝은 중국 정치체제의 개혁이 필요하지만 그 개혁은 밑으로부터 개혁이 아닌 당 중앙이 주도하는 위로부터의 개혁이어야 한다고 생각했고, 이러한 왕후닝의 생각은 최고 지도자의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결국 왕후닝은 2017년 정치국 상무위원 7명 중 서열 5위로 상무위원회에 진입하게 됩니다. 91년에 젊었던 왕후닝은 미국을 잉여가치를 수탈하고 자본가 계급이 독재하는 나라로 격하하면 짧은 200년 역사의 미국이 세계 최강국으로 군림하게 된 미국 현상을 설명할 수 없다. 2000년 역사의 중국이 근대의 쇠락한 중국 현상을 연구해 중국이 강성해지는 길을 찾는 것이 학자의 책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정치체제이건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권력교체라며 미국의 권력교체를 탐구했습니다. 왕후닝은 이 이론으로 후진타오에서 시진핑으로 권력교체가 성공하도록 만들었지만 이후 시진핑이 주석의 임기제를 폐지하고 장기 집권하는 것을 그대로 놔둔 걸 보면 그때그때마다 이론을 바꾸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유명한 책 미국은 미국을 반대한다처럼 왕후닝은 왕후닝을 반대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왕후닝이 장쩌민 후진타오 시진핑에게 만들어진 이론들은 그때그때마다 만들어낸 상호 모순된 그럴싸한 이론들입니다. 왕후닝은 정치 분장사로 중국 지도자들에게 당내 권력투쟁에 필요한 이론을 만들어내서 중국 지도자를 떠받들게 만드는 재주가 있었기 때문에 서열 5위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왕후닝은 문화선전을 통해 하루아침에 시진핑을 세계 리더로 치켜세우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2017년 제19차 당대회에서 시진핑 사상을 당헌에 삽입시켰는데 주요 기획자는 왕후닝이었고, 이 시진핑 사상은 공무원, 공기업, 심지어 민간기업까지 공부하고 종교에 가깝게 진화해서 시진핑을 중국 공산당 내에 권력의 절정에 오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렇지만 권력의 절정은 곧 위기를 불러오게 될 것입니다. 2018년에는 시진핑 주석의 인류 운명 공동체 구축 추진은 시대적 계시라고 하며 시진핑을 세계의 리더라고 주장하는데, 왕후닝이 만들어낸 인류 운명 공동체 구축 이론에 대해 알아보자면 외교 사례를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프랑스, 독일은 1000년 동안 200여 차례나 전쟁을 벌였지만 경제 공동체를 설립하고 마지막에 공동통화를 쓰는 유럽연합으로 발전했으니 프랑스와 독일 사이에는 더는 전쟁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왕후닝은 인류 운명 공동체 구축 이론으로 미중 무역 전쟁을 앞두고 자신만만해했고, 미중 경제와 무역은 이미 운명 공동체 내지는 한 몸이나 마찬가지라고 여겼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끊임없이 미국의 이익을 차지하고 지식재산권을 훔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지만 위에서 말한 프랑스와 독일 관계같이 싸우지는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공산당에 격분한 미국은 무역전을 본격화했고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이런 와중에 왕후닝은 시진핑 사상으로 당을 더욱더 장악하고 경제정치 언론을 점점 더 옥죄고 있습니다. 최근에 다시 공개된 1986년 왕후닝의 논문을 보면 왕후닝은 중국에서 문화혁명이 발생한 이유 7가지를 들었습니다. 공산당 내부의 민주제도 부재, 실권 없는 인민대표대회, 헌법 보장의 결핍, 독립사법체제의 부재, 수직적인 분권 시스템이 없는 점, 건전한 국가 공무원제도 부재, 제도로 보장된 시민권 부재. 왕후닝의 논문에 따르면 어이없게도 현재의 시진핑은 왕후닝이 지적한 문화혁명이 발생한 이유와 비슷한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왕후닝은 미국을 향해 충돌하지 말고 대항하지 않고 상호 존중하자는 신형대국 관계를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왕후닝은 시진핑의 중화민족 부흥 심리를 이용해 중국 공산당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세계 리더가 될 수 있다며 시진핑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장쩌민, 후진타오, 시진핑까지 3명의 정치 지도자를 이끌며 20년간 중국이 나아가야 할 길을 설계하고 서열 싸움에서도 승리한 왕후닝이 앞으로 중국에 어떤 길을 제시하게 될지, 그 길에서 중국은 더 발전할지 아니면 멸망의 길에 들어서게 될지 궁금합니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